너네 때문에 한 거야, 지금 청소를. 좋아. 그래, 그래, 그래. 치즈 패드 좀 적잖아.
제가 이제 확인을 시켜드릴 거니까 테스터관을 연결하고 깨끗한 까만 천 확인해 보시면 까만 천인데, 까만 천을 여기 관과 관 사이 연결을 해주고 나서 이제 한번 케어해드리면 이 천 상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.
어, 두렵다, 이거. 야, 우리 집보다 더 더러운데.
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시고, 그리고 여기는 먼지, 머리카락, 미세먼지, 진드기 포함된 상태고요.
음, 아.
라이터 가지고 밀었을 땐 바로 이제 덩어리가 져서 밀립니다. 밀리고 나서 이 밑에 남아있는 이 묻어나오는 회색깔 뽀얀 분말가루들이 진드기입니다. 이 진드기 자체가 이제 눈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또 관리하시기가 어려우신 부분이 있고, 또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랑 혼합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세탁을 하시거나 뜨거운 물 세탁 건조기 하시지만 진드기는 어느 정도 죽이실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사체나 배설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피부에 닿고 호흡기로 마시게 되면 알러지성, 뭐 호흡기성, 뭐 비염, 아토피, 천식 주 원인이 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세탁만은 크게 의미가 없어서 침구류들을 자주 밖으로 가지고 나가셔서 털어주시고 일광건조가 가장 좋기는 한데, 그게 좀 어려우시다 보니까 이제 서비스도 이용을 좀 많이 해주세요. 관리 받으시면 오늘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코에 코딱지 안 끼고 목이 칼칼한 증상 많이 또 줄으실 거고, 간지러운 증상도 확실히 좀 많이 줄으실 거예요. 그리고 또 패드도 같이.
오늘 아침까지 주무셨던 이 패드의 상태고요.
아, 심각해, 진짜.
그리고 라이터로 동일하게 밀었을 땐
음.
노리끼리한 분말가루가 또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. 이거는 네이버에만 검색하셔도 그래도 나오시는 부분이시기도 하고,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침구류 관리가 좀 잘 안 되시기 때문이고, 두 번째는 환기가 좀 어려운 시대예요. 이 침구류 관리가 안 되셨을 때는 실내 미세먼지 농도가 바깥 외부보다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으로 바, 다 바뀌었는데, 그런데 이런 침구류들을 좀 자주자주 관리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또 집안에서 생활하실 때 좀 호흡기라든지 뭐 목이 칼칼한 증상, 알러지 질환 이런 것들이 많이 케어가 좀 되시죠. 그래서 보통 비염이나 아토피, 천식 있으신 분들은 서비스 정말 강추드리고 있고요. 카페트 하나,
와. 이 정도면 카페트 버려야 될 것 같은데?
어, 진짜 어떡해.
카페트 하나의 상태
심각하다, 심각하다.
이렇게 나오세요.
이거는 이사 오기 전부터 갖고 온 거라.
자,
대박이다.
이렇게 나오시고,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기 정화를 해드릴 때 물로 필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 있는 미세먼지와 유해가스, 곰팡이 냄새, 뭐 바이러스, 진드기 먼지 싹 다 잡아주고 정화를 해주면서 깨끗한 공기와 함께 테라피 효과가 이루어지거든요. 그래서 보통 주무시기 전이나 애들 재울 때 아니면 반려동물 아토피 있었을 때 좀 해보, 해보시면 아마 굉장히 도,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방문 닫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정화가 다 끝납니다.
응, 응. 니들 때문에 하는 거야.
제가 서비스 해드린 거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. 대청소는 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나오세요.
아까 그거보다 이걸 해야 더 충격적이겠다, 그치?
주무시고 일어나시면 확실히 컨디션도 좀 달라지실 거예요. 나오지 마세요.
네, 아, 들어가세요.
들어갈게요.